예, 안녕하세요. 침구류를 판매하고 있는 꿈자리입니다. 오늘은 요, 이불, 방석, 베개, 쿠션 이런 전통 침구류들의 사이즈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우리가 보통 110에 200, 혹은 퀸, 200에 230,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는데, 내가 110에 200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실제 완성된 제품이 110에 200이 아니라 이런 전통 침구들은 다 커버 사이즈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이 쿠션이 있는데요. 쿠션이 35에 35 쿠션이다 그러면 완성된 것이 아니라 커버 사이즈가 35에 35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커버가 변한 건 아니지만 커버를 이렇게 솜을 탁 넣으면 요를 구매하시는 분도 똑같고요. 이불도 구매하시는 분이 똑같은데 솜의 양이 이런 식으로 많아지면 커버가 변한 거 아니지만 이렇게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으면 완성품이 되겠죠. 이렇게 완성되고 나면 35에 35 커버가 변한 건 아니지만 가로 세로가 높이로 변하면서 높이가 어느 정도 생겼겠죠. 그러면서 정면 사이즈 가로 세로가 작아집니다. 예를 들면 이걸 정면으로 재면 32cm 정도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가 작아지게 됩니다. 요도 예를 들어 110에 200이다 그러면 거기다 솜을 많이 넣으면 110에 200이 아니라 정면 사이즈는 예를 들면 105에 195 이 정도로 약간씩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사용하면서 눌리기 때문에 눌리면서 솜이 다져지고 얇아지면 높이가 다시 가로 세로로 바뀌면서 도로 커지게 됩니다. 이런 걸 알고 구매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